안녕하십니까? 채널 박재호 운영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예, 어느덧 4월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인간이 초대한 대형 참사, 영어로는 Inviting Disaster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책이 은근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두껍기도 합니다. 은근히 재미있고 두껍기도 한데 다 읽고요. 여러분들께 독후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한 페이지 요약을 보시면 이 책 분류가 보면 원래 교보문고에서는 사회학하고 역사로 돼 있었는데요. 저는 요걸 덧붙여놨어요. 기계공학. 이게 이유가 뭐냐면 이 대형 참사를 일으킨 물건들이 보면 뭐 기계나 토목이나 하여튼 토목도 뭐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기계 쪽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계공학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대상 독자는 항상 사고 위험을 안고 있는 분야에서 일하는 현장 작업자, 관리자, 그리고 전문가, 그 다음 기업 경영자고 리더입니다. 단순히 어떤 하드웨어 관련된 업뿐만 아니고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도요. 언제나 문제가 뭐냐면 아예 뭐 이번에 괜찮겠지 이겁니다. 꼭 그렇게 하고 나면 뒤에 가서 사고가 이제 생기는데요. 이 책의 특징을 보시면 200년이 넘는, 아이고 이게 1이 빠졌네요. 1788년도부터 2000년까지 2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세상에 놀라게 만든 50여 가지 정도의 다양한 재난 그리고 사고들의 이면을 그립니다. 세상에 밝혀지지 않던 무대 뒤편의 얘기, 뭐냐면 단순히 그냥 보고서에서 나온 얘기뿐만이 아니고요. 그 뒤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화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보고서는 딱 정말로 좀 건조하거든요. 무미건조하거든요. 그런데 실은 그 무미건조한 이면에 어떤 맥락이 있다는 거죠. 요 맥락을 어떻게 이제 이용해가지고 사건을 해석하느냐. 그게 바로 이제 인간의 몫인데요. 이제 보고서도 물론 그렇게 적을 때가 있긴 한데 그거보다는 아무래도 당시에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일들이나 이런 걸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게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지? 그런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아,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라고 이제 깜짝 놀랄 만한 얘기가 몇 개가 나옵니다. 다음으로 이제 사고가 일어나게 된 구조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지, 물론 뭐 어떤 사람들은 이걸 뒷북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결과론적으로 보면 이제 다 알아요. 그런데 그 결과를 일으키기 위해 가지고 진행되는 동안은 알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뒷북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일이 앞으로 생기면 안 된다는 게 참 중요하단 말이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옛날 기록들을 남겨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책이 여러 가지 시사하는 바가 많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목차를 제가 다 가져왔는데요. 이 목차만 읽어도 아, 이거 좀 정신이 좀 아득해집니다. <laughs> 여기 보면 각각 보시면 기계, 오판, 맹점, 기한. 이 기한이 뭐냐면 우리가 기한에 쫓기다 할 때 그 기한입니다. 의심, 능력, 물질, 심상치 않죠? 한계, 징후, 공포, 실수, 핑계, 가장 마지막이 인간입니다. 이렇게 두고요. 요 각각 사고들을 배치를 하는데 그냥 사고를 사고 단위가 아니에요. 잘 보면요. 여러 가지 내용들이 흩어져 가지고 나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책 자체가 좀 잘됐다고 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냥 보통 이런 종류의 재난이나 아니면 어떤 교훈을 얻는 책들은 딱 특정 사고별로 정리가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좋은 점도 있는데 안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 사고에 대해 가지고 여러 가지 각도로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시간순 또는 조사한 어떤 보고서순 이렇게 되는데 이 책은 그렇지 않아요. 어떤 주제가 있는 거죠. 이 주제를 잘 분할해 가지고 여러 사건들을 매칭을 시키는 어떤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이 상당히 좀 이제 독특한데요. 뭐 여러 가지 온갖 다양한 얘기가 다 나옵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책을 흥미롭게 만드는지 제가 이제 설명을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요걸 먼저 보셔야 됩니다. 실패, 실수, 그리고 혼동. 요 세 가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뭐 요 책에 나온 내용은 아니고요. 제가 요 글을 읽다 보니까 이게 되게 내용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꼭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 책을 소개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맞아, 이거 연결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습니다. 자, 우선 실패를 한번 보죠. 실패. 실패는 뭐냐? 일반적으로 어떤 제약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예상했던 작업을 수행하지 못할 때 발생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소프트웨어에서 예를 들어 실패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느냐. 일반적으로 상황과 철학에 따라서요, 장애의 원인, 문제를 해결하거나 해결하려고 시도하는 겁니다. 이게 뭐 root cause가 되겠죠? 그리고 직접 장애를 뭐 다른 쪽에 전달하는 방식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즉, 실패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제약 자체가 외부적인 제약이 큰 겁니다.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죠. 천재지변, 뭐 태풍이 불거나 정전이 일어나거나 네트워크가 갑자기 뭐 문제가 생기거나 이럴 때 보면 실패가 일어나는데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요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실수가 있는데요. 이 실수는 실패하고 좀 달라요. 잘 보면 어떻게 요거 그래서 정의하느냐 하면 명시적이든 암시적이든 불변성을 깨는 코드의 결함이라고 봅니다.
근데 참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요. 코드의 실수를 해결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요. 보통 함수형 언어들이 이런 특성이 좀 있어요. 그냥 하다가 안 되면 죽어라. 죽는다는 말은 뭐냐면 더 이상 뭘 노력하지 말고 그냥 깨끗하게 그거 포기하고 다시 한번 해볼까? <laughs> 뭐 하여튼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함수형 언어 여러분들 유심히 보시면요. 뭐 예외 처리라든지 이런 것들 관련해가지고 이게 사이드 이펙트가 없도록 만드는 게 원래 순수 함수형 언어의 특징이다 보니까요. 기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절차형이나 객체지향 언어 방식의 오류 처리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뭐 어쨌든 간에요. 일반적인 뭐 선호하는 해결책은 뭐냐면 안전한 방식으로 실행을 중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변성 파괴가 뭐냐면 어떤 시스템의 상태 자체가 처음에는 약한 고리부터 무너지기 시작해서 이게 점점 더 확장이 되거든요. 어느 순간 되면 걷잡을 수가 없어요. 뭘 바로 잡으려고 할 때마다 문제가 더 커진단 말이에요. 차라리 거기까지 가느니 그냥 불변성이 더 이상 파괴되지 않도록 멈추고 재시동해서 불변성을 확보한다 라는 게 일반적으로 함수형 언어의 이제 철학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요 실수를 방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나이브하게 들리시죠? 예를 들어 뭐 이런 겁니다. 여러분 out of memory를 맞았어요. OOM. 자, 여러분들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메모리가 있어야지 그 남은 메모리를 이용해가지고 오류 복구 코드를 돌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미 메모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초창기 embedded 때는 어떻게 했냐면요. 메모리를 약간 잡아놔요. 한 10K 정도, 예를 들어 5K나 10K 정도를 더미로 잡아놔요. OOM 시그널 딱 오면 그거를 릴리즈, 그 메모리를 해제하면서요. 그 메모리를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처리하는 그런 방법도 쓰기로 했었는데요. 한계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메모리를 계속 먹고 있는데 그렇게 메모리를 잠깐 푼다고 해가지고 그게 정말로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 보통 그 정도 된 상황 되면요. 정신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혼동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실패, 실수는 모두 오류로 뭉뚱그려집니다. 즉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오류가 발생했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요걸 보셔야 됩니다. 자, 그게 실패야 <laughs> 아니면 실수야? 실제로 많은 불변성 검사가 실패를 확인하는 동시에 발생하거든요. 이게 문제입니다. 불변성, 즉 요 실수에 대응하는 코드들이요. 보통 언제 탁 triggering이 되느냐? 요때입니다. 실패와 실수는 의미와 오류 처리 방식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하나의 오류 개념으로 혼동을 일으키면 안 된다는 점이 무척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요걸 구분하셔야 됩니다. 디스크가 가득 차면 요건 실패죠. 어떻게 대응할까? 이게 실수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요 실패, 실수, 혼동에 대해 가지고 개념만 제대로 잡아도요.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바라보는 어떤 각도가 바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책은 실패에 집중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실패로부터 기인한 실수를 방어하려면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면서 이런 걸 계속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 이게 실패가 일어나군. 자, 그러면 이게 만약 소프트웨어로 가정하고 내가 어떤 식으로 불변성을 유지하지? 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되게 도움됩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하드웨어적으로 모든 걸 동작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여기 나오는 비행기 사고들 보면 유압식 장비들 뭐 나가버리고 하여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어떤 그런 실패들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데요. 자, 그럴 경우 실수를 어떤 식으로 보완할 것이냐에 대해 가지고 고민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즈르님, 진짜 문제가 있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실패, 실수 구분 못하고 그냥 하던 대로 하죠. 맞습니다. 이 책에도 그 얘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입니다. 어떤 심각한 문제가 생겼을 때 너무 생각이 많아가지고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그걸 다 계산하려고 하다 보니 이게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그냥 넋이 빠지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정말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게 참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훈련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재밌는 각도로 얘기가 나온 이 책에 나온 걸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대형 참사는 누적된 요인들이 합쳐져서 발생하죠. 그래서 이 책은 자연재해가 아닌 인간에 의해 발생한 대형 사고에 집중합니다. 이거 보세요. 또 재밌는 게 자연재해가 있더라도 그거를 극복하는 게 인간인데요. 정신줄 놓으면 이제 망한다는 걸 몇 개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complicated한 시스템이 아니고 컴플렉스한 시스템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가 이제 참 문제인데요. 이 책은 다양한 실제 사례를 복잡한 보고서 형식이 아니고 보고서에 나온 공식 내용, 배경 이야기, 사람, 기술 측면에서 다양한 각도로 나눠 바라보고요. 참사 직전의 니어 미스도 소개합니다. 니어 미스는 뭐냐면 간발의 차이로 사고가 안 난 겁니다. 이건 대충 언론에서 묻힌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거 얘기해봐야 좋을 거 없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입 딱 다물고 있는데요. 이 책은 이 니어 미스에 대해서도 많이 소개를 해요. 이거 되게 아찔합니다. 그래서 어떤 운명의 신이 도대체 사람들을 구했는지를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자, 요 그림을 여러분들 잠깐 한번 보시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보면 프로세스 자체의 complexity에 대해 가지고 설명하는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요. 단순한 거, 그 다음 complicated한 거, 컴플렉스한 거, anarchy한 거. 이거 완전 무정부죠. 요 차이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심플은 쉽게 알 수 있어요. 이게 문제가 아니야. 그 다음요, chaotic은 알지도 예측도 못해요. unknown unknown 상태입니다. 내가 모른다는 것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냥 이건 미지의 상황이죠. 대부분 이제 우리가 이제 직면하는 영역이 어디냐면 바로 요거죠. complicated하고 컴플렉스입니다. 이거 두 가지인데요. complicated는 쉽지는 않지만 뭐 어쨌든 두드려 맞추면 알 수는 있어요. 뭐 산식으로 안다든가 뭐 경험으로 안다든가 하여튼 뭔가로 하면 좀 어렵긴 한데 아, 그래도 알긴 알 것 같아 인데요. 이 컴플렉스 영역이 참 문제입니다. 완전히 알지는 못해도 합리적으로 예측은 할 수 있지만 이게 인간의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들은요, 대부분 complicated가 아니고 컴플렉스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complicated는 이런 겁니다. 자릿수가 매우 큰 두 수를 곱하는 거. 쉽진 않아요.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요, 컴플렉스는 뭐냐면 예를 들어 날씨 예측하는 겁니다. 주식 예측하는 거예요. 되게 까다롭죠. 그리고 뭐 large language model에서 다음 단어 예측하는 거. 요게 바로 이제 이 컴플렉스한 건데요. 이게 참 쉽지는 않습니다. 요 영역에 들어가면 되게 이게 쉽지 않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자, 본문 중에 읽어보는 내용이 있는데, 아, 이거 되게 재밌어요. 제가 그 중에서 몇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먼 훗날에 진화론자들은 우리 시대를 돌이켜보고 인류가 호모사피엔스, 즉 지혜조가 있는 인간에서 호모 마키나, 이 machinery죠. 기계인간으로, 즉 우리가 훨씬 더 큰 능력을 가진 세상에서 복잡하고 강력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를 이해할 수 있는 인종으로 진화하기 시작한 시대였다고 말할 것이다. 요즘에는 호모 AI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더 복잡해요. 기계보다는요. 어디에 결정적인 요소가 있는가? 그것을 아는 게 리더다. 아, 이게 리더십에 대해서 좀 색다르게 정의를 합니다. 결정적인 요소를 알아내는 겁니다. 리더가요. 그게 뭐 비즈니스가 됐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재난 상황에서 요거를 해소하거나 아니면 완화시키는 어떤 그런 역량이라든지 뭐 어쨌든 그게 리더라는 거죠. 사고의 원인은 기획, 설계 단계부터 생깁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소프트웨어 버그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싹이 어디서 트느냐 하면 여기서 틉니다. 미처 고려하지 못했던 몇 가지 사안들, 이 뒤에 가서 사고를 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아까 이제 진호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신 것 중에 하나가 있죠. 이런 장애에 대해서 훈련이 이제 필요하다고 말씀했는데요. 요거 한번 보십시오. 현실적인 비상훈련이란 단순히 어떤 종류의 기능을 사람들에게 주입시키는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될지도 모르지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아, 이거 뭐 요식행위 아니야? 매번 하는 건데 그거 안 해도 되지 않아? 하는데요. 또 다른 이익도 있어요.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안고 있는 당치 않은 근자감을 없애준다는 겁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 없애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항공기 시뮬레이터 있죠. 여기서 이제 어떤 걸 하느냐면요. 완전히 황당무계한 과제들 종종 던집니다. 그러면 이제 조종사들 보통 하다 보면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아유 뭐 나 이제 이 비행기 뭐 다 마스터했어 할 때요. 뒤에서 교관이 씩 웃으면서요. 자, 이제 오늘 한번 진땀을 빼게 만들어줄까? 하면서 이제 아주 어려운 몇 가지 과제 딱 던져주면 그다음 완전히 그냥 얼굴이 창백하게, 오? 이거 뭐야? <laughs> 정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상훈련이라는 게 되게 이제 중요하고요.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연차가 쌓이고요. 그리고 뭐 팀장 레벨 가고 하게 되면 좀 아나무인격이 됩니다.
그런데 뭐 여러 가지로 한 번씩 큰 장애라든지 이런 것들 한번 겪고 나면 사람이 좀 바뀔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안 바뀔 수도 있고요. 아, 오늘 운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진짜 이거 강호는 넓고 아, 고수는 많다. 또는 아, 정말로 이거 내가 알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구나. 이런 어떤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데 이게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완벽을 주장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정지시켜버리는 것밖에 되지 않아요. 즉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모든 완벽한 소프트웨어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막 온갖 것들을 다 한다. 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면 그렇게 못 만들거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무데나 만들어낸 얘기는 아닙니다. 예, 뭐 대충 만들어가지고 뭐 사람도 죽고 뭐 돈도 날리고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완벽한 걸 만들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라는 거죠. 여기 이제 컴플렉스가 딱 나옵니다. 모든 복잡한. 근데 제가 일부러 컴플렉스라고 표현했습니다. 한 시스템은 기술과 비즈니스로부터 중압을 받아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것이다. 이거 되게 좀 신선한 표현이었습니다. 중간 관리직들에 있어 경고 메모. 경고 메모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요 밑에 실무진들이요. 딱 보면 아, 이거 이상하다. 아니면 이거 큰일 나겠네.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촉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메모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위로 딱 올리거든요. 자, 그럴 때 이 메모를 받는 순간 아, 이 멘붕이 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먼저 메모를 그대로 인정하면요. 상부에서 난리가 납니다. 너 뭐 했어 그러면. 자, 그렇다고요. 메모에 신빙성이 없다고 말하면요. 정말로 사고 일어났을 경우 내가 덤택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방법이 뭐겠습니까? 대부분은 이렇게 합니다. 잘 보세요. 관료적 해결법이라는 거 있는데 경고 메시지를 미결함에 넣어요. 검토 중. 그런 다음 어떻게 하느냐면요. 잠깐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 만든 사람한테 되돌려 보내요. 그리고 설명을 요구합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패턴 아닙니까? 이 책에서 이런 문구를 딱 적는 순간 어휴, 제가 여기 저자분 정말로 이 학을 띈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보고서를 읽어보고요. 인터뷰도 하거든요. 할 때마다 아마 이런 것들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듭니다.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죠. 아폴로 1호, 13호 사고 났죠. 1호 같은 경우는 인명사고 났고 13호는 진짜 우주인 3명 정말로 불귀 계기 될 뻔했죠. 그때 대부분 다 전조가 있었습니다. 대부분 밑에 엔지니어들은 큰일 난다고 폴짝폴짝 뜁니다. 근데 위에서는요, 시간이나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그냥 뭉갭니다. 아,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참 이게 끔찍한데요. 제가 웃는데 그냥 웃어서 웃는 게 아닙니다. 막 예전 생각이 나는 거죠, 저도. 아, 이게 진짜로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즉 실무진 자체가 좀 날카롭게 깨 있어 가지고 위로 얘기한다 하더라도 그것 자체가 반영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거, 그 실무진이 또 위로 올라가면요, 또 예전에 그런 어떤 좋던 그게 또 사라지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자, 대상 독자 보겠습니다. 예, 진호님. 그래서 저런 메모들이 실제 반영돼서 제대로 된 피드백 루프가 돌아가는 지속적인 시스템에 대한 감사 점검이 필요한데요. 이 책을 읽다 보면 이게 왜 안 되는지도 나옵니다. <laughs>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이겁니다. 예산 부족하고요. 시간 부족입니다. 아, 이거 두 가지는 이거 걸리면 죽음입니다. 자, 대상 독자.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반 독자까지 고려한 인간이 초대한 재난 해설서인데요. 항상 사고 위험을 안고 있는 분야에서 일하는 현장 작업자, 관리자 또는 전문가라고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다음 복잡한 시스템을 만드는 엔지니어입니다. 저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도 이 책 읽으면 도움이 좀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기업 경영자 리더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이분들 아마 이 책 안 읽을 겁니다. 절대로 안 읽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돈 버는 책이 아니거든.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다음 인간과 기계의 미묘한 관계에 대해 호기심이 많은 독자, 그리고 인공지능이 불러온 한층 높은 자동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독자. 이 책 읽다 보면 자, 우리가 물리적인 시스템 가지고 이 난리를 쳤는데 야, 이거 어떻게 될 거야? 라는 걱정이 드실 겁니다. 근데 이 책 읽다 보면 아, 그래도 역시 중간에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인간은 기계와 더불어 살아가는데요. 잘 살아야죠. 유달리 큰 사고가 많았던 대한민국 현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이 책 읽다 보면요. 최근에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 계속 생각이 납니다. 되게 안타까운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보통은 이제 개인의 잘못으로 몰고 가거나 아니면 개인을 영웅으로 만드는데요. 그러지 말고 그런 일이 아예 안 생기도록 어떻게 시스템을 보완할지를 고민하자 라는 게 이 책의 큰 주제 중에 하나. 비교적 이해가 가능한 기계적이고 물리적인 시스템도 이러한데 설명하기가 대단히 난해한 인공지능 시스템에 어떻게 문제에 대응할 수 있을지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거, 이 책 읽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심각하거나 복잡한 문제에 부딪혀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생각해야 되는데요. 대부분 사고를 막은 개인이나 팀의 어떤 딱 패턴이 있습니다. 그 문제 바로 해결 안 합니다. 한 5분 정도 거기 있는 담당자들하고 얘기 딱 하고요. 딱 논의한 다음에 자, 이제 상황 파악했고 어떻게 할지 우리 대충 감 잡았으니까 고! 이렇게 합니다. 다짜고짜 문제를 풀려고 시도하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넋놓고 있지도 않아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요거 말씀드리는데 요 책 읽다 보면 이런 공통적인 패턴이 여러분들도 아마 눈에 띄실 겁니다. 심각한 문제 상황에서도 최후의 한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생명이 있는 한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는 사례들이 몇 개 나옵니다. 정말입니다. 뭐 그거는 뭘 의미하느냐면 우리가 정말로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산다는 어떤 옛 속담이 이 책에도 나오는 걸 보면서요. 아유, 저도 여러 가지 좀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책 여러분들 한번 유심히 보시면서요. 정말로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건데요. 내가 하고 있는 일하고도 꼭 한번 연결시키셔가지고요. 아까 특히 제가 소프트웨어 개발자라면 제가 말씀드린 바로 이 관점에서 한번 이 책을 유심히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요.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늦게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5월 연휴 많으신데요. 저도 5월달 책을 좀 읽으려고 했는데 초반에는 제가 여러 가지 <laughs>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지연될 것 같고요. 좀 몇 개 복잡한 일 끝내놓고 나면 또 제가 신나게 또 책을 읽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채널 박재호 운영하고 있는 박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